인사이트, 박상우 기자 등호 한 사찰에서 주차 자리를 막기 위해 직접 서있던 모녀를 만났다는 한 남성의 사연이 전해졌다. 지난 오일 유튜브 채널 한문철 티비에는 모녀가 자리에 서서 주차 자리 맡았다며 안 비켜준다. 무슨 말을 해도 안 통할 것 같은 게 딱 보여서 그냥 나왔다는 제목의 영상이 공개됐다. 해당 영상은 지난 이일 서울 강북구 한 사찰에서 일어났다. 당시 사찰을 방문한 A씨는 진입을 위해 대기하다 주차관리인의 안내를 받고 사찰 내 주차 공간으로 차를 움직였다. A씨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 주차 자리도 꽉 찬 상태라 돌아 나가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주차 요원이 차가 한 대 빠졌다고 해당 자리로 가라고 안내해 갔더니 어떤 모녀가 서 있었다고 밝혔다. 모녀는 A씨를 바라보며 저리 가라는 수신호를 했다. 이에 A씨가 뭐 하는 것이냐고 물으니 이들은 해당 주차 공간이 본인의 자리라고 주장했다. A씨는 모녀가 해당 자리에 주차했던 아는 사람이 차를 빼줘서 본인 가족들의 주차 자리로 맡았다며 비키지 않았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주차요원에게 안내를 받고 왔다고 해도 끝까지 비키지 않았고 계속 본인들의 가족에게 빨리 오라고 통화만 했다고 덧붙였다. 모녀는 끝까지 자리를 비켜주지 않았고 이를 지켜보던 주차요원이 등장해 상황을 정리하고 나서야 A씨는 주차를 할 수 있었다고 한다. A씨는 새해부터 굉장히 기분이 나빠서 제보한다고 분통을 터뜨렸다. 이에 한문철 변호사는 주차 자리를 맡아둘 수 있다는 법은 어디에도 없다면서 주차장에서는 사람이 아니라 차가 먼저라고 말했다. 해당 영상을 접한 누리꾼들은 저렇게 주차 자리를 맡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다. 주차장을 맡아놓는 게 세상에 어디 있나, 양심도 없다 등 비판 의견을 내놨다.